여기까지.
아, 이게 동영상 좀 찍어놔. 이게 메인 들어가도 되는 거야? 응. 왜 모래? <laughs> 정말 이게 배경음악 나오잖아? 저작권에 걸릴 수가 있다? 되게 여리여리한 향이 난다, 그치?
언니 이거 인스타에다가 올려도 해줘?
응. 아, 괜찮아. 아, 유튜브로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응? 이거를, 응, 똑같은, 아, 이거 똑같은 걸로 내가 했어?
이거 두 장이나 했어.
응.
아, 편지
<laughs> 아, 귀여워.
인사동 느낌이다.
어, 짠. 뭐지? 끝나고는 언니 뭐 하지? 뒤풀이 같은 그런 거 하지?
아, 커튼 콜 때는 아마 찍어.
아, 어.
아, 이걸 찍고 싶어?
<laughs> 유상 좀. 어.
로미오!